아니다. 된다. 찍고 갔나?
도처럼 발렸던데.
그래, 안 보기 잘했다. 봤나?
까꿍.
여기다가
앉으세요. 이거 딱히 스트로 없어도 되겠는데?
응.
이거 쓰지 말자, 그러면.
아, 맛있. 왜?
먹지 마.
궁금하잖아.
아, 시끄러워.
한 입만 먹자.
동맥?
내가 먼저.
하나는 디럭스.
맛있다.
아, 배고파, 배고파. 너무 배고파.
엉덩이 살이 없어.
빨리 먹어.
조용히 엉덩이 살이 없어.
음.
구경대처럼 있는.
좋아.
걔는 작은 거야. 딱 보니까
아, 많이 올랐구나.
내렸어요.
내린 거예요.
79,000원까지 내려 올라갔다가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86,000원?
아, 걔는 좋네.
아니, 1kg 86,000원.
어, 어. 아니, 이거 대게인데.
네, 대게예요.
어.
킹크래브 같다.
킹크랩은 이번 주에 물건이 안 들어왔어요.
아,
아,
러시아에서 새 자체가 안 들어왔어요.
고맙습니다. 고민 안 하게 해줘서.
음. 아니, <laughs> 고민한 거야?
네, 지금까지.
좀 비쌀 수도 있다. 나는 빨리 갔겠죠, 어린 나이에.
빨리 가요.
미안하다.
먹어라.
<laughs> 그 부분은 전복 입이라서 제거하고 드시고요.
나도 아침 안 먹었다.
아.
새우 같은 경우는 머리에 있는 장은 드셔도 되는데 등에 있는 장은 제거하고 드셔주세요. 하얀 색깔 소스랑 잘 어울리니까 취향에 맞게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아, 무섭고 나는 똑바로 되게 괜찮은 거다.
근데 피한다.
응. 사실 뭐 이런 거 많이 줘봤자 소용없거든.
드시고요. 볶음밥 하고 싶으시면 장 남겨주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네.
볶음밥. 볶음밥 하고 싶어.
나 몸통 먹기 힘들어.
그 사람 그거 뭐지?
안 되는데.
뺑소니 안 당했네. 다행히.
근데 내가 이렇게 음.
나 좀 풀렸지. 아, 고기도 그렇고.
아니 기장.
사 먹으라더라고.
아, 이거
이게 진짜 맛있다. 이거 이게. 이거는 수미가 주문해서 돈 주면 되겠다.
31,800원이야.
31,800원.
아, 빨리.
야, 이건 눈이 달달하나.
난 달달한 거 무조건 아메리카노 먹어야 돼.
맞다.
근데 좀 잘 부서지네.
<laughs>
이게 지금 제일 잘 나가는 거 4개 담아놓은 거예요.
아, 이거.
아,
그럼 이걸로 하나 주세요. 택시 부르듯이.
여기 찍는 거지?
어, 어.
이거야? 이거야.
제어하기. 이거 두 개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난 지금 보안 정책 걸려가지고 안
어, 저기다. 어,
음.
되네. 그래서 그냥 입력하면 되네. 그러니까 이게 탈칵 열려.
아, 어디가 열쇠가 잠겨져 있는 거야?
어. 열렸네.
어.
방금 열렸다.
아,
어, 어, 어.
맞다. 그럼 네가 한 번 더 올려줘야 되나?
지금부터
아니, 이건 좀 옛날 거여가지고.
말 시키지 마. 지금부터 돈 올라간다, 이제.
아, 맞다.
<laughs>
<laughs> 진짜 조심해서 가래.
아, 그래도 3,500원밖에 안 나오더라.
아, 그래?
사실,
어,
생각보다 싸게 나왔네.
야, 운동 때문에 타는 것 같은데?
맞지?
맞지?
어, 맞다.
겸사겸사 하는 거지.
응.
어, 안 타가지고.
어, 멋있다.
그리고 수미 아파트가 온천천 라인에 있으니까.
어, 이게 여기 서비스 가능 지역이 있거든.
음.
그렇지.
그 지역 내에서만 타야 돼.
아, 아, 얘를 타고 갈 수 있는
아,
어, 어, 지역이,
제한이 있구나.
내가 아무 데나 못 가나.
어, 어,
이거 타고 창원 갈라 했더나?
아니, 부산시에 다 갈랬지.
<laughs> 아, 아니 부산 시내 웬만한 데 다 갈 수 있는데 이거 아무 때나 주차를 하면 돈이 더 빠질 거야.
어.
내가 알기로는.
어, 2만 원, 2만 원 내야 된다.
킥보드는 그렇더라고. 어,
원래 주차장이 없잖아.
음.
지가 되고 싶으면 되는 거 아니가.
되면 되는데 서비스 지역이 있어.
어.
부산이
어.
어.
이만큼이나 치면 부산대에서 여기 남구 쪽 요런 라인만 돼.
어. 어, 그 같은 구역 이렇게.
어, 어, 이게
아, 킥보드는
그래.
아, 안녕.
가.
아, 배고파.
안녕, 조심해.
아, 아, 올려.
아,
맛있게 되는데.
<laughs>
가.
아, 조심해서
어,
안녕.
가.
어. 난 일본에서도 한국어 선생님 있을 것 같아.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음.
너무 이렇게 하는 거야. 써지는 거구나.
응, 괜찮아.
빨리 먹어. 빨리 먹으랬어.
진짜 빨리 먹어.
진짜 웃겨. 음, 음. 어, 왜? 어, 어, 잠깐만. 나간 것 같다. 어, 있다, 있다, 있다.
뭔데요?
얼굴이. 이거, 살짝. 책 들고 와서 볼까?
근데 자기가 생각하는 물어보고 생각하는 거가 마음가짐에 대해서 일깨워주는 그거는 잠 안 올걸? 그건 몰랐는데 여론의 비난이 엄청 거셌어. 원사면 그냥 나 이번에 가서 몰아서 다운받아서 주말에는 아내하고 그거 영화 같은 거 보거든. 요새 얼마 전에 카지노. 최근에 볼만하더라. 최민식이 연기 너무 잘하더라. 최민식.
얼마나 사람들 얘기하면.
알았어?
음.